무료, 공짜 좋아하시나요? 여기 게임을 무료로 드립니다. 주간 무료 게임. 안녕하세요. 재밌는 TV 스팅TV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주말 할인 게임과 주간 무료 배포 게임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럼 먼저 주말 스팀 할인 게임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Planet Coaster Complete the Collection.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Planet Coaster Complete the Collection입니다. 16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6월 1일까지 61% 할인된 가격인 60,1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테마파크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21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며 메타스코어 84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멋진 꿈의 테마파크를 건설하여 손님들에게 놀라움과 기쁨, 스릴을 선사하세요. 세밀한 디테일까지 공을 들여 엄청난 롤러코스터 공원을 건설하고 설계하며 세계 최고의 테마파크를 만들어보세요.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Complete the Collection은 본편과 11개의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현재 61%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시거나 입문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마파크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Planet Coaster Complete the Collection 이었습니다. Journey. 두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Journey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50% 할인된 가격인 7,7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힐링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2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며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았습니다. 경쟁, PVP, 고난이도 게임에 지치셨나요? 여기 여러분들을 힐링해드리는 게임이 있습니다. 멋지고 환상적인 Journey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아름다운 OST를 들으며 힐링을 만끽해보세요. 천천히 걷기도 하고 날아오르기도 하면서 그간 스트레스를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여행 도중 동료로 만나서 함께 이 멋진 세상을 탐험해보세요. 현재 50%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게임에서 잔잔한 힐링을 느껴보시고 싶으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힐링 어드벤처 게임 Journey였습니다.
Outer Wilds. 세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Outer Wilds입니다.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8일까지 40% 할인된 가격인 15,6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미스터리 우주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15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5점을 받았습니다. 가상의 태양계에서 태양 초신성 폭발로 행성이 멸망하기 22분 전으로 계속 돌아가는 time loop에 빠진 주인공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각 행성을 돌아다니며 노마이라는 과거 종족의 행적을 쫓으며 우주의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 탐험하고 퍼즐을 풀고 미스터리의 단서를 쫓아가면서 깊고 심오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현재 40% 할인하고 있으므로 우주 탐험을 좋아하시거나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리 우주 어드벤처 게임 Outer Wilds였습니다. Hearts of Iron 4 Mobilization Pack. 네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Hearts of Iron 4 Mobilization Pack입니다. 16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62% 할인된 가격인 49,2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 자체 한글을 지원하지 않고 있지만 유저 한글 패치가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약 43시간 정도 되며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3점을 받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한 국가의 원수가 되어 이 혼란한 전쟁 속에서 여러분의 국가를 승리로 이끌어야 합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Mobilization Pack은 본편과 5개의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현재 62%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2차 세계대전 전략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셔서 입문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Hearts of Iron 4 Mobilization Pack이었습니다. Cities: Skylines Collection.
There are more ways to navigate the city than ever before, with major improvements to public transportation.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Cities: Skylines Collection입니다.
Bigger city buses are improving connectivity between states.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58% 할인된 가격인 10만 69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And our local communities are now being served by the introduction of trolley buses. If all that wasn't enough, wait until you ride the overground metro, giving citizens an unrestricted view as they zip through the city.
장르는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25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5점을 받았습니다.
The perfect way to reach the expanded network of healthcare facilities. High flyers are taking to the skies with a new passenger helicopter service.
여러분들은 이제 도시의 시장님으로서 도로를 놓고 전력과 수도를 공급하고 주택, 상업, 공업지역을 지으면서 여러분의 최고의 도시를 건설해보세요.
They're sharing airspace with the new aviation club, drawing light aircraft enthusiasts from across the city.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추천드리며 최고의 도시건설 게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Finally, in transport, new hubs are popping up everywhere, allowing citizens to seamlessly transition between transport options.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컬렉션은 본편과 24개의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현재 58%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도시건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셔서 입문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ocal utilities are also getting a boost with new waste management and water treatment initiatives. It's a real step forward. With all these latest improvements, the city is evolving into an even more extraordinary place.
최고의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Cities: Skylines Collection이었습니다. Rainbow Six Siege Ultimate Edition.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Rainbow Six Siege Ultimate Edition입니다. 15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40% 할인된 가격인 57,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FPS 게임으로서 한글 자막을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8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79점을 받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특수부대 요원들이 모여 서로의 개성 넘치는 능력을 사용해 자웅을 겨루는 게임입니다. 싱글이 있지만 멀티플레이에 컨텐츠가 집중되어 있으므로 멀티플레이를 추천해 드립니다. Ultimate Edition은 본편과 모든 대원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FPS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셔서 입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Rainbow Six Siege Ultimate Edition 이었습니다. CRUSADER KINGS 3 Royal Edition.
Your brother was lost thanks to the deceit and treachery of your enemies.
일곱 번째 소개해드릴 주간 스팀 할인 게임은 CRUSADER KINGS 3 Royal Edition입니다.
Now, the weight of your bloodline lies on your shoulders.
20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5월 25일까지 10% 할인된 가격인 69,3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Be careful of your enemies, for they teach you ways to power.
장르는 RPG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76시간 정도 됩니다.
You must learn the ways of commerce and combat, but never fight with swords when a dagger will do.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91점을 받았습니다. 중세 유럽과 중동을 배경으로 한 가문의 가주 또는 국가의 왕으로서 국가를 발전 확장시키고 가문을 번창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Keep your enemies close.
특히 국가나 가문을 잘 경영하는 것에 컨텐츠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The first step in avoiding the trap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로얄 에디션은 본편과 DLC 4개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is knowing it is there. Real strategy requires cunning.
현재 10% 할인 중이므로 중세 전략 장르를 좋아하시거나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Remember that, and your dynasty will rule this land through decades.
CRUSADER KINGS 3 Royal Edition 이었습니다. Planet Zoo Premium Edition. 여덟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Planet Zoo Premium Edition입니다. 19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6월 1일까지 46% 할인된 가격인 53,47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동물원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full 한글화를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32시간 정도 됩니다. 오직 싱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1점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멋진 동물원을 건설하고 사자, 펭귄, 하마, 코끼리 등 동물을 배치하고 손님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의 동물원을 건설해보세요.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프리미엄 에디션은 본편과 5개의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현재 46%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나만의 동물원을 만들어 보시고 싶으시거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셔서 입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물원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Planet Zoo Premium Edition이었습니다.
문명6 Platinum Edition. 아홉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문명6 Platinum Edition입니다. 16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21년 6월 4일까지 70% 할인된 가격인 54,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풀 한글화를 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약 21시간 정도 됩니다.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88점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역사 속에 위대했던 한 문명을 선택하여 다른 문명과 경쟁하여 과학, 종교, 문화, 정복 4가지 승리 중 하나를 달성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방식으로 취향이 맞으신다면 시간 순삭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It is the nature of humankind to look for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Platinum Edition은 본편과 8개의 DLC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
We test our limits.
현재 70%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문명 시리즈 팬이시거나 이 게임에 관심 있으셔서 입문해보시고 싶으신 신규 유저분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We face our fears. We rise to the challenge
문명6 플래티넘 에디션이었습니다.
and become something greater than ourselves.
여기까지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주간 무료 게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NBA 2K21. 에픽게임즈에서 20년에 출시된 게임인 NBA 2K21을 21년 5월 21일부터 5월 28일까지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무료 배포 기간 동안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농구 스포츠 게임으로서 플레이 타임은 약 55시간 정도 됩니다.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싱글과 온라인 멀티 둘 다 가능하고 메타스코어 67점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그래픽과 사운드, 모션 캡처로 현장감 넘치는 생생한 경기장과 실제 선수들을 모델링한 캐릭터가 출전하여 실제 경기를 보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커리어 모드가 있어서 스토리를 따라가며 자신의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고 길거리 신인 루키로 시작하여 최고의 NBA 스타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멀티플레이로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정가 65,000원짜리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5월 28일까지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꼭 등록하셔서 영구소장 하시길 바랍니다. 농구 스포츠 게임 NBA 2K21이었습니다. 이번 주 주말 스팀 할인 게임과 주간 무료 배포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주간 스팀 할인 게임 top 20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재밌는 영상 놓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